아, 아침 해가 뜬다. 지금 3km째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슬로우 조깅. 아유, 정말 손씨 영하 4도, 낮 온도는 9도까지 올라간대요. 아, 해가 들어온다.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구간 14, 구간 시간 4분 8초, 구간 페이스 8분 16초, 운동시간 1시간 2분 15초, 거리 7km, 심박수 138.
아, 손이 엄청 시리네. 아, 해가 뜨니까 좀 낫다. 오늘도 운동을 너무 잘했습니다. 1시간 동안 7km.